상어들에게 마법을 걸어서 캡슐로 만들어 버릴 테다. 하하하하.
으아, 캡슐에 갇혀버렸어. 어떡해.
그럼 이제 상자 안으로 넣어볼까? 자자, 다들 여기에 잘 갇혀 있으라고.
아, 구해주세요. 아기 상어가 갇혔어요. 얘들아, 걱정하지 마. 우리가 구해줄게. 오른쪽. 이번엔 아래로. 우와, 잡았어.
고마워, 뽀로로. 덕분에 나쁜 마법에서 풀려날 수 있었어.
다시 한번. 이야, 마법에서 풀려났다.
핑크퐁도 탈출했어.
아기 상어도 탈출 완료. 얘들아, 정말 정말 고마워. 뽀로로랑 크롱이 아니었으면 우린 아마 캡슐에서 영영 갇혀버렸을 거야.
우리 그러면 이제 신나는 게임을 해보자, 크롱.
우와, 이게 뭐야? 이 장난감 망치로 두더지를 잡는 게임이라고.
우와, 그러면 나부터 해볼래. 우와, 노래가 나온다.
그럼 이번엔 내가 해볼게. 두더지 게임은 정말 정말 재밌어.